안녕하세요, 키노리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리는 키보드인데요. 저는 모조 육십팔 예전에 아주 오랫동안 개인적으로 써왔었는데 이번에 자석축 키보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MelGeek Made 육십팔 Pro 자석축 rapid trigger 키보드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elGeek 회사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모조 시리즈로 옛날에 인기가 정말 많은 키보드였는데 요즘은 픽셀 키보드, 흔히 레고 키보드로 많이 알려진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멜긱은 최근 gaming 키보드에 집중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럼 메이드 육십팔 키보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은 quick guide와 매뉴얼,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 키캡 리무버, 여분의 keycap, 그리고 MelGeek Made 육십팔 Pro purple 컬러가 되겠습니다. gaming 키보드 치고는 꽤나 깔끔한 느낌인데요. 얼핏 보면 gaming 키보드가 아닌 깔끔한 기계식 키보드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배열은 육십오 배열이지만 이 키보드는 gaming 키보드라는 점에 포커스를 맞춰야겠죠. 저는 gaming 키보드에서 칠십오 퍼센트 배열, 티케이엘 배열보다는 육십오 배열이 오히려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대중적으로는 육십오 배열은 불호가 더 많다는 점. 아무리 예쁘고 깔끔해도 rapid trigger 성능이 좋지 않으면 의미가 없죠. 팔 케이 polling rate에 십육 케이 scan rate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요즘 polling rate와 scan rate는 스펙이 점점 더 고스펙이 되어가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요즘 기계식 키보드 시장 추이가 자석축에 많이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멜긱에서 출시한 신규 자석축 rapid trigger 리얼 육십칠 모델도 최근에 판매 중인 모습이네요. 이 키보드는 깔끔한 디자인이 장점이면서도 알지비 광량이 우수한 편은 아닌데요. 하지만 이 키보드 최고의 포인트, 앞쪽에 위치한 라이트 박스가 정말 멋있더라고요. 라이트 박스가 있고 없고 차이가 확실히 큰 키보드라 멜긱이 옛날부터 키보드 디자인 포인트는 예나 지금이나 정말 잘 뽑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백사십구 달러, 유월 구일 환율 기준으로 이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키보드입니다. gaming 키보드에 이십만 원대면 접근하기가 쉬운 가격대는 아닌데 멜긱이라는 키보드는 사실 그렇게 저렴한 키보드 가격을 형성하는 브랜드가 아니거든요. 모조 육십팔 시절부터 꽤나 비싼 키보드였습니다. 스위치는 MelGeek 독점 티티씨 케이오엠 스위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스위치는 그린 호넷 자석축도 선택이 가능한데요. 제가 선택한 스위치는 티티씨 케이오엠 스위치인데 삼십오 그램의 아주 가벼운 키압을 가진 자석축이 되겠습니다. 타건 사운드는 제가 자석축이라고 생각하는 특유의 사운드를 들려주었는데요. 사각사각 거리면서 차가운 스위치 사운드와 단단한 타건감이 느껴졌습니다. stab wheel은 무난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럼 타건 사운드는 어떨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당연히 gaming 키보드이기 때문에 얼만큼 편하게 rapid trigger 세팅을 할 수 있는지 알아봐야겠죠. 멜긱도 역시 아주 편리하게 웹 드라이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웹 드라이버에 접속하셔서 메이드 육십팔 프로를 연결해 주시고요. 저번 시간에 리뷰했던 머코우즈 에이스 육십팔처럼 이번에도 친절하게 제조사 세팅값이 정해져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Rapid trigger가 예전보다 많이 대중화가 되었지만 저는 여전히 이런 제조사들마다 디폴트 값을 정해주면 유저 입장에서 이해하기가 훨씬 더 쉽기 때문에 이런 세세한 설명은 아주 좋은 방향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재밌는 건 디알지 프로게이머 세팅 값을 이렇게 대리 체험을 해볼 수 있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펄사 피씨 엠케이 투 리뷰했을 때 아쉽다고 좀 언급을 했던 부분이었거든요. 다만 좀 아쉬운 건 펄사 측에서 게임별로마다 뭐 적정값 디폴트라든지 뭐 글로벌 게임 기업이니 구단에 협찬이 들어가는 유명 프로게이머들의 뭐 세팅값이나 간단한 가이드 영상이라도 있으면 훨씬 더 접근성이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발로란트 프로게이머는 제가 잘 모르지만 이렇게 대리 체험이 가능해서 재밌었고요. 발로란트 플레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필수 기능 snap tap 기능과 디케이에스 기능 등 rapid trigger에서 필수적인 기능은 다 갖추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자석축 쓰시는 유저분들은 이 기능에 대해 이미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을 하고요. 저는 발로란트를 잘 하지는 못하지만 snap tap 기능을 사용하는 것과 사용하지 않은 것에 대해 초보자인 저 역시 체감이 크게 되는 부분이었거든요. 간단히 보여드리면 발로란트에서 A, D로 움직일 때 A를 누르다 D를 누르면 멈추는 모습이죠. 하지만 snap tap 기능을 활성화시키면 이런 깔짝깔짝 무빙도 가능해지는 모습이죠. 당연히 자석축이기 때문에 반응 속도 또한 내 손끝 감각에 맞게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처럼 게임을 잘 못하는 유저보다는 고tier나 발로란트를 잘하시는 분들이라면 자석축 rapid trigger MelGeek Made 육십팔 프로 키보드가 아주 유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육오 배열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실생활에서는 조금 적응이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이십만 원대 높은 가격대와 더불어 현재 시장에 워낙 경쟁력 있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독특한 엘이디 라이트 박스 디자인과 멜긱의 깔끔한 디자인을 선호하신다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옛날에 모조 육십팔로 멜긱을 접했지만 이렇게 이제 gaming 시장에 집중하는 모습은 좀 낯설기는 하지만 앞으로 MelGeek 행보 기대해 볼 만한 것 같고요. 자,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KEYNORI 채널 구독해주시면 다양한 키보드 관련 정보와 더불어 마우스 등 빠르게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 뵙겠습니다. 이상 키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